비트코인의 미체결 약정 지표도 지속적인 상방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는데요. 이런 미체결 약정이 이처럼 증가한다는 건 통상적으로 시장 참여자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인데, 이는 즉 유동성 증가를 뜻하기도 하기에 이렇게 미체결 약정 지수가 급증한 이후에는 상방이든 하방이든 급격한 변동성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보시면 되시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많은 투자기관이나 전문가들 사이에선 올 하반기 미증시에서 비트코인 옵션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이 비트코인 현물 ETF 옵션 상품 출시로 인해 이미 어느 정도 이 변동성이 헤지를 완료한 각종 금융기관들의 거대 자본들이 이 코인 시장에 들어올 거라는 호재를 바탕으로 해서 비트코인 상방에 적극적으로 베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최근 일주일 사이 알트코인들이 강한 상승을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데, 이들 알트코인 불장의 선행 지표라고 볼 수 있는 이 비트코인 dominance에 이렇듯 하락 추세가 본격화되고 있다는 점인데요. 실제로 on-chain 분석 플랫폼 글래스노드의 CEO는 이 알트코인 불장 시즌을 목전에 두고 있다라는 표현과 함께 관련 보고서를 이렇게 발표했고, 이 크립토 캐피털 공동 설립자 파라볼릭 펌프라는 인물은 최근 이 비트코인 dominance의 하락을 근거로 지난 2017년도와 2021년도처럼 이전 비트코인의 대상승장, 여기서 이 표는 비트코인의 지표가 아니라 비트코인 dominance의 지표입니다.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고요. 어쨌든 이전 비트코인의 대상승장이 이제 곧 동일하게 찾아올 거라는 트윗을 이렇게 게시하면서 많은 코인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기타 알트코인의 시총의 합을 뜻하고 있는 이 토탈3의 차트를 분석해 본다면 지난 3월부터 이렇게 지속적인 하락 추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지만 얼마 전 이 추세선의 상단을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오면서 본격적인 이 알트코인의 시총 규모 면에서도 이 기존의 추세를 전환하는 새로운 상승 추세를 형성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, 또 일종의 코인 시장 유동성 창구로 활용되고 있는 이 밈코인 섹터 중에서도 최근 이 네이로코인이 최근 바이낸스의 상장 호재로 인해 단 한 달 만에 무려 33배나 상승 펌핑을 보여주기까지 했습니다. 그리고 일론머스크가 화성 탐사 관련 화성의 첫 번째 도시 이름으로 정한 이 터미너스라는 이름이 모티브가 돼 만들어진 밈코인 터미너스 코인도 최근에 단 일주일 만에 무려 2000배나 상승하는 등 많은 자금들이 몰리고 있는 상황인 건데요. 이는 곧 이 밈코인 섹터 자체가 코인 시장의 유동성이 처음으로 몰리는 섹터라는 점을 감안해 볼 때 이 알트코인 불장의 전조 증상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, 이를 다시 바꿔 말하면 현재 시중에 마땅히 투자할 곳이 없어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이 돈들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데, 이런 거대한 투자금들이 이 알트코인과 밈코인 쪽으로 몰려오게 될 거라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는 코인 시장 상승 이전에 앞으로 오를 코인을 정해 미리미리 이 투자를 선점해둬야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의미겠죠. 그리고 그 코인이 최근에 출서하여 이제 막 새로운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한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, 이 바이낸스의 설립자이자 CEO이며 바이낸스의 자체 코인 이 BNB 코인을 상장시켜 무려 5200배가 넘게 상승시킨 인물인 이 장펑자오라는 인물이 직접 투자를 진행한 코인이라면 충분히 이 코인 투자를 선점할 코인으로 신뢰할 수 있을 건데요. 왜냐면 이 장펑자오는 이 바이낸스에 상장되는 이 밈코인들을 직접 결정하고 펌핑시키기까지 한다는 루머 아닌 루머가 굉장히 많은데, 이 소문의 근거들을 살펴보면 올해 1월 이 위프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되기 정확히 이 일주일 전에 이처럼 특정 고래, 즉 이 세력이 이 위프코인을 무려 865만 달러, 한화로 치면 무려 180억이 넘게 매수를 했는데, 사실 지금 이 고래가 누군지 밝혀지진 않았지만 굉장히 특이한 것은 바로 이 고래가 매집한 시점과 동일한 시점에서 당시 트위터 팔로워 2만 명가량의 이 리티카라는 트위터 유저가 자신이 봉크코인을 모두 고점에서 팔았고 이 위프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이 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위프코인에 베팅한다라는 이런 의문의 트윗을 올렸는데, 참고로 이 봉크코인, 이 바이낸스의 상장 이슈로 인해 당시에 무려 7700%의 상승이 나와준 밈코인이고, 이 위프코인 또한 이 리티카가 이런 트윗을 올리고 바로 일주일 뒤 정확히 이 바이낸스 상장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. 근데 여기서 정말로 중요한 건 팔로워가 고작 2만 명밖에 안 되는 이 리티카를 바이낸스의 설립자이자 CEO인 이 장펑자오가 직접 팔로우하고 있었다는 건데요. 당시 팔로워가 2만 명밖에 안 되는 이 리티카 유저를 왜 팔로우했는지와 이 리티카가 어떻게 이 위프코인이 그것도 이 바이낸스라는 거래소까지 정확하게 지목하며 상장을 예상하는 글을 올릴 수 있었는지에 대한 부분인데요. 이런 점을 생각해 본다면 이 리티카라는 인물과 바이낸스의 CEO인 이 장펑자오 간의 어떤 커넥션과 그 커넥션을 통해 이 장펑자오 또한 바이낸스의 밈코인 상장과 펌핑에 있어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합리적인 추측이 가능해질 겁니다. 따라서 이 장펑자오가 직접 투자를 진행한 이 밈코인을 찾아내 이 투자를 선점해 둔다면 일전에 바이낸스 공식 코인인 이 BNB 코인처럼 큰 상승을 맛볼 수 있을 거란 결론까지 내볼 수 있는데요. 자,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장펑자오가 직접 투자를 진행한 제2의 BNB 코인으로 성장이 기대되고 있는 이 밈코인에 대해 코인명과 그 상승의 근거까지 모두 말씀드리려 하는데, 그 전에 아직 좋아요와 구독 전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좋아요와 구독 부탁 말씀 다시 한번 정중히 드리고, 자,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바이낸스의 CEO인 창펑자오가 직접 투자를 진행했고 현재 중국 자본 세력들의 엄청난 관심까지 받고 있는 이 코인, 어떤 코인인지 말씀드리면 바로 얼마 전 바이낸스 런치풀로 지정된 캐티즌 코인인데요. 이 캐티즌 코인 정말 드물게 창펑자오가 설립한 바이낸스 랩스에 공식적으로 투자받은 밈코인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 바이낸스 랩스는 창펑자오가 2017년에 주도적으로 설립한 투자 기관인데, 이 바이낸스 랩스의 실제 투자 포트폴리오를 보면 거의 대부분이 이 VC를 기반으로 한 알트코인들이 대부분이라 밈코인이 거의 없는데, 근데 이렇게 많은 알트코인들 중에 여기 이렇게 캐티즌 코인만 유일하게 바이낸스 랩스에서 직접 투자를 받은 밈코인이다라는 것이고요. 그리고 이 캐티즌 코인을 장펑자오가 좋아하는 이유가, 창펑자오는 기본적으로 태생이 중국인입니다. 그리고 이 중국 사람들은 이 고양이라는 동물을 행운의 상징인 동물로 여기기 때문에 이 고양이에 대한 애착들이 굉장히 많고, 창펑자오 역시 중국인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. 실제 최근 바이낸스에서 3달 연속으로 이 고양이 계열의 밈코인을 이 캐티즌 코인 포함 이렇게 3개나 상장시켰을 정도로 고양이 계열의 밈코인들을 밀어주고 있는 상황인데, 그중 이 캐티즌 코인은 유일하게 선물 마켓뿐만 아니라 이렇게 현물 마켓까지 동시 상장된 유일한 고양이 계열 밈코인인데, 이 캐티즌 코인을 이렇게 동시상장시킨 거래소가 바로 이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라는 점을 생각해 볼 때 이 캐티즌 코인은 고양이 계열 밈코인들 중에 대장 코인, 이 대장 코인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리고 그렇게 되면 지금 고양이 계열 밈코인 중 대장 코인이 현재 이 팝캣 코인이라는 것인데, 이 팝캣 코인 최근 시총이 이렇게 10억 달러 정도 되고 이 캐티즌 코인 시총이 현재 약 2억 달러가 좀 넘으니까 이 캐티즌 코인이 이 팝캣 코인을 제치고 대장 자리를 차지했을 땐 지금보다 최소 5배가량은 상승을 한 상황일 거니까 지금 사두면 기본 5배까지는 오를 거라는 거겠죠. 그리고 사실 제가 이 캐티즌 코인이 고양이 계열 밈코인 중 대장 코인이 될 거라고 보는 이유가 캐티즌 코인과 연관된 이 캐티즌 게임은 기본적으로 이 톤 생태계에서 가장 많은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 컨텐츠인데, 이 톤 생태계는 지난 2022년도부터, 그러니까 이 톤 생태계가 굉장히 극초창기였을 때부터 코인 시장의 유명 마켓 메이커 세력인 이 DWF 랩스가 지원해주고 공식적인 투자도 진행하고 있는 생태계고, 실제 이 DWF 랩스의 주요 구성원들을 한번 살펴본다면 이 CEO를 제외하곤 거의 모든 주요 구성원들이 이렇게 중국인들이라 중국 자본 세력들의 입김이 사실상 굉장히 많이 개입되는 투자 세력인데요. 실제로 우리나라의 이 네이버와 비슷한 중국 최대 포털 사이트인 이 바이두에서 캐티즌을 이렇게 검색해보면 정말 막대하다라는 표현이 틀리지 않을 만큼의 많은 양의 글들과 자료들이 나올 만큼 중국인들 사이에선 이 캐티즌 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거든요. 그 이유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중국인들은 고양이를 행운의 상징으로 여겨서 그 자체가 호감과 관심이 많은 동물이라 그런 건데, 어쨌든 간에 지금 이런 게 사실 왜 중요하냐면 최근 중국이 지난 9월 말경에 이렇게 경기 부양을 위해서 지급준비율을 인하하면서 무려 189조 원이라는 이 천문학적인 돈을 모두 이 유동성 시장에 공급하기로 했죠. 자, 이런 천문학적인 엄청난 돈이 물론 이 중국의 내수경제 활성화와 중국 증시 쪽으로도 흘러들어가겠지만 결국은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이 코인 시장으로도 흘러들어올 거예요. 그렇게 되면 당연히 중국 자본 세력의 입김이 크게 작용되는 연결고리를 가진 이 캐티즌 코인으로 그 자금이 흘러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최근 이 캐티즌 코인이 지난 9월 13일에 바이낸스 런치풀에 발표가 되고 나서 얼마 뒤 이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이 캐티즌을 연상케 하는 이 그림 한 장을 트위터에 게시했는데, 사실 이 그림이 캐티즌을 의미하는 것인지는 좀 모호한 면이 있지만 그 뒤에 해당 게시물에 달린 댓글들을 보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캐티즌 코인을 연호하고 있는 댓글들이 보이게 됐는데, 이 부분은 사실 오피셜로 보기는 모호한 면이 있긴 하지만 향후 이 일론 머스크가 단순히 이런 그림을 이렇게 간접적으로 올리는 것이 아닌 캐티즌 코인의 이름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언급하게 된다면 이후 또 엄청난 상승은 자명한 사실이 될 수 있겠죠. 자, 이 캐티즌 코인 현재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를 비롯해 바이비트와 게이트.io, 쿠코인과 MEXC 등에서 거래가 이뤄지고 있으니 이 점 잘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